안녕하세요. 오늘은 세비야의 한 곳을 구경하고 세비야에서 출발하려 합니다. 저희가 도착한 곳은 세비야 대학교. 세비야 대학교는 과학 분야로 유명한 대학교라고 해요. 멋진 대학교에서 유짱은 고양이처럼 조그마한 공간에 쏙 들어가 있네요. 세비야 대학은 십육 세기부터 대학교였지만 십팔 세기에는 유럽에서 가장 큰 담배 공장이었습니다. 이때 공장에서 일을 하는 집시의 이야기를 담은 유명한 오페라 카르멘의 배경이 되는 곳이에요. 세비야 대학교도 멋진 파티오들이 있는 곳이었어요. 관광객들에게는 두 개의 파티오 구경이 허가된답니다. 해리포터가 생각될 정도로 예쁜 대학교였습니다.
세비야는 볼 곳이 더 많은 도시인데 여유롭게 다녔네요. 즐거웠어, 세비야. 안달루시아의 오렌지 나무야, 안녕.
이백 미터 앞에서 우회.
바나나도 먹으면서 스티커북으로 이동 시간을 지루하지 않게 하다 보니 스페인 국경을 넘어가기 시작했어요. Hasta pronto España. 과디아나 강을 다리로 건너가면 스페인 포르투갈 국경이에요. Hola, 포르투갈. 국경을 넘으니 풍경이 바뀌었네요. 저희는 세비야에서 출발해 스페인 국경을 넘어 포르투갈의 휴양지 알부페이라에 도착했습니다.
있는 좋은 음식점을 찾았어.
알부페이라는 포르투갈 남쪽에 위치한 해안 도시로 휴가철이 되면 수많은 사람들이 이곳을 찾는답니다. 길을 걷다 보니 살짝 해안이 보이네요. 우와, 하얀 건물들과 예쁜 해변이 있는 바로 이곳이 알부페이라 해변이랍니다. 생각보다 햇빛이 강해 유짱에게 모자를 씌우고 저희들도 해변으로 가볼까요?
스티커로 가득한 유럽의 에스컬레이터를 타고 내려가서 알부페이라 해변에 도착! 부드러운 모래사장에서 노는 것은 처음인 유짱. 너무 즐거워서 어쩔 줄 모르네요. 모래를 가지고 마치 지휘자가 된 것처럼 멋지게 모래를 뿌리네요. 정말 부드러운 모래를 가지고 한참을 놀았어요. 즐겁다! 알부페이라의 해변은 즐거움이 넘쳐난답니다. 즐겁게 놀고 저녁을 먹으러 온 식당. 대구살은 정말 부드러웠고 빠에야는 짭짤하게 맛있었어요. 열심히 노니 밥맛도 좋네요. 재밌었어. 또 보자. 맛있는 주스를 아침으로 냠냠. 뚜껑도 닫을 수 있게 되었답니다. 아침에 알부페이라. 수영장은 갈매기들이 사용하고 있었어요.
저희들이 도착한 곳은 알부페이라 시청. 휴일이라서 시청은 조용했어요. 사람이 없는 시청이 넓은 운동장처럼 놀 수 있는 공간이 되었어요. 영차! 흰색의 돌도 잡아보고 텐션이 올라가는 유짱. 하얀 돌들이라 몰랐는데 옷에 하얀 가루들이 묻더라고요. 여행을 오면 세탁을 더 자주 해야 하게 되는 것 같아요. 정말 유짱은 돌을 좋아하네요. 열심히 놀고 쿨쿨 잠을 자는 사이에 저희들은 타코벨에 왔어요. 타코벨은 처음 먹어보는데 정말 입에 잘 맞았답니다. 다음에 기회가 되면 또 가고 싶네요. 맛있게 점심을 먹고 알부페이라 해변으로 다시 왔답니다.
파도 소리가 정말 기분 좋지 않나요? 어제와는 다르게 신발에 모래를 뿌리기 시작했어요. 모래에 손바닥도 찍어보고 유짱과 정말 즐거운 시간을 보냈답니다.
あ、そんな風にして遊ぶの？
신발 안에 모래를 넣기 시작한 유짱.
ゆうちゃん。
즐거웠던 하루가 저물어가네요. 대서양의 바다바람과 함께 파도 소리를 들으면서 알부페이라에서의 모래놀이 끝! 유모차가 가기 어려운 구시가를 구경하지 못해 아쉽지만 언젠가 다시 올 수 있겠죠?
바이바이.
즐거웠던 알부페이라네요.
これ誰これ誰？バイバイ。どれ？お母さん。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これは私私。そうだね。